다음 표는 삼십 년부터 삼십사 년 동안 A 지역의 곡물 재배 면적 및 생산량을 정리한 자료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재배 면적과 생산량을 확인해주면 되겠죠. 재배 면적은 첫째 칸, 생산량은 두 번째 칸에 들어와 있고 삼십 년부터 삼십사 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매년 주어진 자료의 경우에는 우리가 매년의 문제라든지 전년 대비와 같은 문제를 충분히 대비할 수 있게 하겠죠. 우리는 여기까지 총 다섯 가지의 곡물에 대해서 각각의 재배 면적과 생산량이 나와 있고 전체 값이 나와 있으므로 아래에서 위로 세로의 비교 혹은 이 비율을 만들기라거나 아니면은 이 곡물끼리의 서로 상호 간의 비교가 가능할 것이다. 이것은 비교분일 수도 있고 비교율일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비교가 가능하다는 것을 체크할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로로도 우리는 매년과 전년 대비 등으로 비교가 가능하다는 걸 한번 확인해주면 좋겠죠. 자, 단위를 보시면 우리는 곡물 재배 면적 자체는 정보, 그리고 생산량은 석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특이한 점은 석과 정보 그 자체가 아니라 천이라는 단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는 천이라는 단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곡물 안에서 재배 면적당 생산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그냥 이 단위를 무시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단위를 고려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면서 조금 예민하게 생각을 하면서 선지를 봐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밑으로 내려가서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일 번 보시면 천구백삼십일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 동안 재배 면적의 전년 대비 증가한 방향은 미곡과 두류가 동일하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생산량과 재배 면적이 계속해서 교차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미곡과 두류라고 하니까 요만큼의 부분과 두류는 요만큼의 부분을 보게 되는 거죠. 예외를 찾기로 한다면 우리는 뒤에서부터 예외를 찾아야 될 것이고, 예외가 없는지를 한번 보면 되겠죠. 미곡과 두류의 경우에는 증감 방향만을 물어보는 거니까 우리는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삼십삼 년에 비해서 증가했고 증가했고 감소했고 감소했다는 걸 확인하고, 두류에 와서도 증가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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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 이것이 틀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우리 옳은 것은을 고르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 번 선지는 틀렸어요. 자, 이 번 보시면 생산량은 매년 두류가 서류보다 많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두류의 생산량이 여기에 나와 있고 서류의 생산량이 여기에 나와 있죠. 두류가 더 많은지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뒤에서부터 예외 찾기를 다시 한번 해본다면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서류의 생산량이 더 많기 때문에 바로 이 번 선지가 틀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재배 면적은 매년 잡곡이 서류의 두 배 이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재배 면적으로 봤을 때 잡곡과 서류를 한번 볼게요. 잡곡의 재배 면적과 서류의 재배 면적이 있고 요런 부분들을 보면 되겠죠. 뒤에서부터 예외 체크를 다시 한번 했을 때 잡곡의 경우에는 천구백삼십사 년인 맨 마지막 연도의 서류의 두 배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삼 번 선지도 틀린 선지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어서 갑니다. 사 번이요. 천구백삼십사 년 재배 면적당 생산량. 재배 면적당 생산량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둘 다 천이라는 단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따로 단위 처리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천구백삼십사 년에 이렇게 각각을 비교했을 때는 미곡이 가장 크다라고 하니까 미곡을 기준으로 삼아 봐야겠죠. 미곡을 유효 숫자 콤마를 기준으로 하면 열여덟이 나옵니다. 이렇게 찢으면은 칠이 나오고 이렇게 찢으면은 얘는 삼백삼십구의 경우에는 우리가 요렇게 한 칸을 더 내려서 볼게요. 사가 나오죠. 요렇게 보면은 삼 점 오가 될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봐야 됩니다. 지금 콤마를 앞자리를 기준으로 했는데 콤마 앞에서 한 칸을 더 들어온 거니까 콤마를 기준으로 한 칸을 더 보는 거예요. 이십육이 나오죠. 이 서류의 경우에는 다른 것들과 달리 이때까지는 미곡의 열여덟이 가장 큰 값이었는데 굉장히 큰 값을 가지게 되므로 미곡이 가장 크다는 거 틀렸어요. 자, 오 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미곡과 맥류 재배 면적의 합은 삼십삼 년 곡물 재배 면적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하면서 전체가 있을 때 전체로부터의 비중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는 거죠. 천구백삼십삼 년이고 재배 면적을 기준으로 합니다. 요것을 기준으로 해서 미곡과 맥류의 재배 면적 합이라고 했어요. 이거 두 개의 재배 면적 합을 하고 여기서 칠십 퍼센트 이상인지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략적으로 숫자를 합쳐보면 좋겠죠. 십일 그리고 구를 기준으로 잘랐을 때 합치면 이십보단 좀 크다라고 할 수 있고 이십일이라고 대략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십칠분의 이십일은 얼마입니까? 구, 삼, 이십칠, 구, 칠, 이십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구분의 칠 정도라고 할 수 있죠. 구분의 칠은 십분의 칠보다는 큰 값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를 약 십분의 칠로 보게 된다면 우리가 별다른 계산 없이도 이것이 구분의 칠보다는 구분의 칠일 때 십분의 칠보다는 크다라는 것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우리는 별다른 장치 없이 정확히 표에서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그래서 어디에서 어떤 유효 숫자를 가지고 계산해야 되는지만을 체크하면서 숫자를 하나도 쓰지 않고 다시 한번 오 번이라는 답을 고르게 됐어요. 자, 해설지를 보시면 이 오십사 번 역시 상당히 낮은 난이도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가 표에서 어떤 부분을 물어보고 있는지 표의 구조를 이야기하는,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단순 확인용 선지부터 빠르게 처리하고 가자라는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 이 사 번과 관련해서요. 답은 오 번입니다. 사 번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천구백삼십사 년의 재배 면적당 생산량이 십 미만인 다른 것들을 다 제외하고 미곡과 서류만을 따로 비교를 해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아니라면 유효 숫자를 잡아서 통상 근사값이 가장 큰 수 기준으로 앞에서부터 자르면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는 유효 숫자를 잡을 때 일관적으로 잡아야 된다는 것에 주의하시고 이 유효 숫자에서 숫자가 작아짐에 따라서 한 자리를 더 보게 된다면 뒤에서도 계속 비교 숫자가 한 자리씩 더 봐줘야 된다는 거, 계속해서 일관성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선지 오 번과 관련해서도 우리가 단순화를 통해서 이십칠분의 이십일로 활용했는데 이때 이십칠분의 이십일은 약간의 올림을 하고 있는 거죠. 얘는 지금 분모로서 이십칠이 넘지만 우리가 합친 일일일팔과 구육삼의 경우에는 이십일이 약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이 이십칠분의 이십일보다는 약간 작은 수라는 걸 알 수 있고 구분의 칠보다는 약간 작은 수인데 이것이 그래도 십분의 칠보다는 크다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가 있겠죠. 올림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많은 차이가 나진 않는지는 한번 사전적으로 검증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